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봅니다. 오늘은 횡격막과 들숨에 대해서 한번 잡담을 나눠볼 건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놨어요. 근데 지금 이게 지금 횡격막이거든요. 횡격막이 이제 들숨을 할 때 자세히 보시면 요추 아래쪽에 보시면은 요추 3번에 붙어 이제 들숨을 하면은 붙어 있죠. 횡격막 근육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3번에도 있고 또 다른 거를 볼까요? 요 근육을 보시면 좀 클릭이 잘 안 되는데 4번에도 붙어 있죠. 근데 우리가 이제 보면은 그런 거예요. 들숨을 하면은 자세히 느껴보시면, 자, 척추가 이렇게 늘어나죠. 그러니까 요추 3번부터 늘어나는 거예요. 그럼 저희가 이제 수술하시는 분들 보면 맨날 요추 수술하는 데가 뭐 4번, 5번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들숨을 하면 요추 3번부터 늘어난다. 근데 4, 5번에 대한 어떤 압박이나 이런 신전이 없기 때문에 그쪽에 힘을 가하는 훈련 해주면 좋겠죠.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허리를 위해서, 척추를 위해서, 우리 거의 허리 수술하면 거의 대다수가 요추 3, 4, 5번 수술하시거든요. 그래서 들숨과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오늘 이런 얘기를 하고 아주 짧은 시간 마무리하고 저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